네, 오늘 아침에는 어, 네, 새벽 두 시쯤 일어나서 제가 생각이 좀 많아졌습니다. 이 나라가 정말 공산주의가 되게 될 것인가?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우리 애국하는 그 싸움이 이겨서 교회가 핍박 안 받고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을 것인가? 물론 성경 말씀에는 이미 이긴 싸움이라고 하셨어요. 근데 제가 아직 믿음이 부족한 건지 전광훈 목사님이 구속되고 난 뒤에 많은 교회와 목회자들이 더 잠잠해지고 목사님 혼자서 옥중에 계시면서 참 그동안 <clears throat> 작년 유월 달부터 계속 애국운동하면서 정말 최선을 다하셨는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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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위에 사람도 없고 가장 가까이 동력했던 사람도 떠나고 또 가장 가까이 기대했던 자도 목사님 뜻을 버리고 떠나버리고 참 아무리 영적인 분이고 하나님은 바라본다고 하시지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많이 힘 빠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이 이제 그 돌아보니까 참 저도 그 어떤 위기와 어떤 고난이 있을 때마다 철저하게 혼자였습니다. 아무도 없었습니다. 네, 가족도 물질도 사람들까지도 없었어요. 근데 그 시간이 저에게는 가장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네, 너무 외롭고 철저하게 고독하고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을 때 주님께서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아, 이 세상에 살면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기도하며 아버지의 그 이끄시는 대로 예, 나아가는 게 정말 평강과 기쁨을 주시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아침 묵상하고 난 뒤에 예, 좀 산소 좀 춥기도 해서 제가 옷을 얇게 입고 와가지고 그냥 타가지고 마시고 이제 이렇게 나오면서 어 제가 차가 이게 아주 오래된 차입니다. 예, 십팔 년 넘었죠. 예, 폐차 직전의 차를 제가 칠십만 원에 사서 지금 이 차를 얼마나 유용하게 쓰고 있는지 모릅니다. 제가 천만 서명할 때 이 차를 갖고 이제 서명대를 세 개, 네 개씩 막 싣고 서명 봉사자들도 싣고 막, 막 까치산역, 우장산역, 방화역, 가양역, 뭐 서울역까지 <laughs> 막 방방 뛰었어요. 근데 차가 얼마나 저한테는 귀한 건지 모릅니다. 근데 이 차가 너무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제가 다니면서 조금 불안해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페이스에 나오는데 그 <clears throat> 목사님, 영국에 계신 목사님이 오래된 차를 이제 바꿔서 새 차를 하나님 주셨다고 이렇게 나와서 제가 그 사진을 착 제가 찍어가지고 제가 보관해 놨습니다. 하나님 저도 새 차 주세요 하고 아침에 기도했거든요. 이렇듯이 제가 뭐 돈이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저는 철저하게 아무것도 없고 외로울 때 하나님께서 정말 그, 어, 시공을 초월하시고 제가 이렇게 기도하면은 이루어 주셨어요. 예, 사람을 통해서든지 하여튼 어떤 경우라도 이루어 주셨어요. 제가 그 정말 집도 없고 돈 한 푼 없을 때 제가 기도해서 어떤 그 분이 예, 그 돈 돈을 이 차부터 샀다니까요. 왜 그때 이 차가 사고 싶었는지 막 급하게 막 차 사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예, 아는 강도사님한테 폐차 직전에 차라도 한 대 있으면 좋겠다 했더니 그분이 아는 분한테 소개해가지고 이분이 어떤 데 어, 아반떼 차로 바꾸면서 이, 이 차를 폐차하려고 했는데 괜찮대고 저를 속인 거예요. 그래서 칠십만 원에 샀습니다. 그래서 그러고 난 뒤에 지금 한, 한 이천십칠, 이천십육 년도에 산 것 같은데 십칠 년도 샀나? 그러니까 팔, 십칠 년도 샀대도 팔, 구, 십, 지금 삼 년이 됐잖아요.
너무 잘 썼습니다. 예, 이 차로. 예, 그래서 아, 하나님께서는 꼭 필요하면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제가 그런 돈도 없는데 어떤 분이 방 구해라고 주신 분 돈을 이 차를 사게 돼요. 그 이 차를 사면 방을 구할 수 없어요. 그 돈도 아주 작았는데. 근데 이거 타고 난 뒤에도 방도 구했습니다. 하여튼 그 제가 힘들 때는 막 그 형제들한테도 막 예, 또 이렇게 손을 내밀 때도 있는데, 하여튼 제가 이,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제 보태고 구해서 방을 얻었는데, 지금은 좀 방이 이제 자리를 잡고 집도 좀 편안하게 있지만, 어찌하였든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철저하게 외롭게 혼자 되었을 때 더 주님을 붙들고 정말 그, 어, 측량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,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, 또 그런 그 상황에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나는 이래, 이래, 이래 살 이유가 없어. 분명히 내가 기도한 것 주님이 이루어 주실 거라는 그런, 예, 희망과 소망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외로울 때 주만 바라봤을 때 그런 믿음이 생겼어요. 그래서, 어, 저도 지금도, 어, 뭐 어떤 뭐 사는 돈이 있다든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러나 그냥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제가 이렇게, 예, 하루하루 보냅니다. 안타깝게도 제가 이제 그 전도하면서, 어, 천만 서명을 맞이하고 그 천만 서명에 제가 올인해야 됐다는 마음을 주셔서 이 시간까지, 예, 칠월 초부터 제가, 어, 이 시간까지 왔는데, 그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, 지금 팔 개월 가까이 되네요. 그런데 이게 이제 현실을 보면은 절망적입니다. 사실은. 어떤 유튜브가 그러더라고. 실패했다고. 우리 전 목사님 하는 거는 실패했다고. 그리고 뭐 우리 그 기독자유통일당 또 뭐 다른 그 무슨 당도 우리 목사님하고 이게 떨어져 나간 당도 한 의석도 못 받는다 하는 절망적인 말을 오늘 아침에 들었어요. 그분은 예수는 믿지만 그 영적인 세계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댓글을 달아 목회자와 그리스도인들이 깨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가만히 인내하며 지켜보고 계신다고. 예.
인내하고 지금 지켜보고 계셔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로 제가 가장 힘들 때 철저하게 광야에 있을 때 그 하나님 주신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소망으로 마음에 힘 빠지거나 예, 마음의 요동이 없습니다. 내 안에서는 지금 웃고 있습니다. 주께서 하실 건데, 주님이 일하실 건데, 우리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습니까? 세상 사람들의 방법으로 보면 안 됩니다. 세상의 잣대로 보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은 아직 이르지 않습니까? 우리 목사님께서 옥중서신으로 우리를 늘 이렇게 예, 말씀을 주시고, 지금 현재 그 사도행전 이십구 장 말씀을 이제 이, 이, 말씀을 나누고 계시는 거예요. 예, 제가 예전에 그 전도사로 있을 때 복음의 빛, 지금 제 교회 이름이 복음의 빛 교회인데 제가 그 이름을 따서 제 교회를 이름을 똑같이 했는데, 복음의 빛 교회에 처음에 갔을 때 그 목사님이 그러셨어요. 사도행전 이십구을 쓰자고. 예, 사도행전 이십팔 장까지 있는데 우리가 바울처럼 사도행전에 있는 그런 바울의 행적을 쫓아서 우리도 똑같이 하고 이 땅에 정말 하나님이 그 원하는 것, 예, 지상 명령이 뭡니까? 복음 전하는 것. 많은 사람 구원하는 일이잖아요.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고, 어? 나만 기뻐가 안 됩니까? 이 기쁨이 넘치면 남한테 막 전하고 싶어요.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없는 평강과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없는 사랑과 세상 그째 그걸 나만 갖고 있습니까? 기쁨이 넘치면 그저 전하고 싶은데, 우리 전광훈 목사님께서 말씀에 이제 깊이가 있으시고 영적인 말씀에 아주 그냥 목회자로서도 아주 그냥 거장이시기 때문에 그 기쁜 소식을 온천에 전하고 싶어서 많은 목회자를 길러내고 많은 그 부흥회를 하셨잖아요. 하나님 그 영적인 말씀을 나누려고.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바라보고 지금 구원하시는 주님의 계획이 있고, 또 타락한 목회자와 교인들, 그리스도인들이 깨어나기를 바라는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또 보고, 어, 어쨌든 우리나라를 통해서 복음 통일도 되고 북한에 죽어간 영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또 이제 그 전 세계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선교 한국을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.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세상적으로 막 착착착착 잘 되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일은 우리 영적인 사람을 깨어나게 하면서 일하시기 때문에, 만약에 너무 타락한 교회가 그리스도인이 많으면 아예 우리나라가 완전히 뭐 멸망이 되지만, 그래도 우리가 그동안 쌓아놓은 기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잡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. 대한민국은 주님의 뜻이 뭡니까? 대한민국이 빛과 소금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통해서 전 세계를 구원하시는 그런 계획과 마지막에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거, 그거 계획 있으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쓰임 받는 거예요. 그런데 쓰임 받을 때는 항상 고난이 있습니다. 예, 그 고난을 우리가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아침에 그 묵상을 하면서 히브리서 일 장 육 절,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이제 제가 예, 들으면서 또 이제 깊이 생각을 했는데, 잠시 잠깐 제가 조금은 이제 절망을 했지만, 그 유튜브 말을 듣고 절망을 했지만, 그분은 뭐 정치적으로 잘 알기 때문에, 그리고 뭐 세멘 아스팔트 나와가지고 뭐 애국운동을 많이 하시고 지금도 많이 하신 분이고, 그런 영, 그런 그 세상적인 그런 정치적인 통찰력은 있더라고요. 그런데 영적인 통찰력은 역시나 영적인 사람이 압니다. 예, 그래서 에, 저는 절대 절망하지 않습니다. 내 안에서는 지금 웃고 계십니다. 제가 조금 지치기도 하고 요즘 어, 뭐 이렇게 이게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니니까 제가 충분히 우리 목사님 심정을 이해가 되겠더라고요. 사람이 없으니까 <laughs> 제가 조금 힘이 빠졌어요. 근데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정말 많은 사람보다 소수의 무리에게 예수님께서 어, 이야기하신 그 있잖아요. 누가복음 에, 몇 장 몇 절 기억이 안 나는데 육 장 삼십이 절인가 그 보면은 작은 무리에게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를 주신다는 그 기쁨을 주신다는 말씀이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작은 무리를 쓰시기 때문에 그 작은 무리라는 말이 참 그 아주 그냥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작은 무리들이지만 예, 어쨌든 그 전국 이백오십삼 지역에 있는 그 우리 지부장들과 또 저도 한 지역의 지부를 맡으면서 예, 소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힘 빠지지 않고 함께 예, 물어보고 주님과 독대하면서, 지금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옥중에서 주님과 독대하면서 하나님의 그, 그 깊은 예, 세계를 지금 음, 만나고 계시니까 하, 나중에 나오시면 얼마나 영적인 말씀이 풀어줄까 하는, 평소에도 신앙생활 하면은 주님과 독대하는 깊은 영적인 그, 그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외로움과 고독은 너무 기쁘게 받아들여야 돼요. 예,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큰 미, 그 감각을 주시려고 하는 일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것을 믿음으로 이길 때, 광야 생활을 믿음으로 이길 때 큰 축복을 주십니다. 제가 그 광야 생활을 이겼기 때문에 어, 이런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도 배웠고, 그리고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주시리라는 그 기대가 있습니다. 근데 꼭 측량할 수 없는 방법으로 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하나님을 오늘 꼭 어, 예, 만나시기를 바랍니다. 저는 정말 그 어, 나이가 들어도 절대로 어, 힘 빠지지 않고, 나이 들었다고 어, 조금 축소되거나 소외되는 마음 전혀 없습니다. 예, 더 많이 활동하고 더 많이 얼굴도, 제가 얼굴이 많이 여유로워졌어요. 더 많이 예, 기쁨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천국 갈 때까지 예, 저는 복음을 전하다가 정말 복음 전하다 죽고 싶어요. <laughs> 그런 어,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예, 화이팅입니다. 예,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